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늘레몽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자, 토네이도에서 살아남기. 음, 토네이도에서 살아남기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해봤는데 엄청 재밌어요, 여러분. 음, 볼까요? 노멀 모드로 서바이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음, 자, 그냥 토네이도에서 살아남으면 되는 겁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오, 뭐야, 이거 어디야? 교도소! 여러분, 이제 교도소에서 살아남는 거예요. <laughs> 교도소에서. 일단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겠다. 이렇게 하면 달릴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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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laughs> 너무 귀여운데, 이거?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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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아, 이 안에 건물 아무것도 없어. 아, 저 위에 올라가는 거 보-, 봤다. 저도 올라가 볼게요. 야, 한번 올라가 봅시다. 아, 여기 위에 올라가서 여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볼 수 있겠네. 한번 볼까요? 쭈쭈쭈쭈쭈쭈쭈쭈쭈. 음, 어, 여기 너무 위험한데? 자, 일단 제일 위에 올라가서, 아, 어떤지 한번 볼게요. 어, 여기 교도관님 계시네. 아, 교도관님 계시네. 반갑습니다. 엎드릴까요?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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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아, 뭐야? 어, 뉴스, 뉴스 속보입니다. 뉴스 속보입니다. 어, 지금 태풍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침착하게 대피하시고 피해가 없도록 모두 주의하세요. 오, 밤도 어두워지고 있어요. 자, 일단 엎드려서 한번 봅시다. 음, 어떤데 지금 상황이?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태풍이 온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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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는 것 같아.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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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오, 우와, 다 날라다니네. 우와, 저는 일단 오늘 여기 있어 볼게요. 와, 어, 무서워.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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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아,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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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왜 못 움직여? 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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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laughs> 아, 거기 위에 숨는다고 되는 게 아니었구나. 어, 너무 무서웠어요, 토네이도가. 음. 전 결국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실지. 자, 그러면 뭐가 있나 한번 볼게요, 여기. 음.
자, 다음 게임 시작돼. 어, 뭐야. 다시 돌아왔는데 여기 다 난리가 났구나. 어, 어, 뭐 번개치고 난리 났어요, 여기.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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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태풍이 몰아닥치고 나서 이, 우와, 다들 와, 와. 태풍이 몰-, 몰려갔어요. 한번 가볼까요? 뭐 어떻게 돼 있는지. 요! 어, 우리 교도소들 다 어떡해. 아. 자, 이번에는, 음, 요런 거 재밌을 것 같은데. 음, 여기 아파트도 하신 분들 많고. 오케이. 그렇지. 저랑 마음이 맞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구나. 와. 이번엔 여기서 한번 살아남아 볼게요. 아일랜드에서. 음, 아, 이거 해일이 몰아닥칠 것 같은데 되게 위험해 보이는데. 그러면 일단 저는 넓은 운동장으로 뛰어서 뛰어다니면서 한번 피해 볼게요. 자, 우리 준비됐습니다. 아, 뭔가 이번에 쓰나미가 밀려올 것 같은데. 음, 자, 여기는 안전해 보이지 않고요. 음, 일단 배를 한번 타봐야겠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배를, 아, 수영할 수가 없는 거구나. 이 물속에 있어도 아마 안 될 거예요, 이거. 와. 높은 섬으로 가볼까요? 음, 아, 저기가 더 넓어 보인다. 절로 달려! 뭐야, 헤엄을 안 치고. <laughs> 야, 절로 가자. 달려, 달려. 아. 음, 저 위에 망루가 있으니까 저 위에 한번 올라가서 어느 쪽으로 태풍이 부는지, 어디로 도망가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아, 얘가 좋아 보인다. 같이 하자, 친구들. 아, 어두워지고 있어, 날씨가. 빨리 올라가야 돼. 어? 어떻게 올라갔지? 넌 어떻게 올라가니? 아, 어, 큰일 났습니다. 태풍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아, 뭐야, 이분 왜 떨어졌었어? 어, 아까 떨어져서 다쳤나봐요. <laughs> 어머, 어떡하지? 어, 이 큰일 났다. 어, 떨어져서 다쳤나봐요. 와, 태풍이 몰려왔어.
어, 여러분, 다리를 다쳤어요. 어떡해. 어, 이분들도 다 다리를 다쳤나봐. 아, 여기가, 아, 다 다치, 다치고 시작하는 건가 봐요. 저, 우와, 어떡하지? 저 태풍의 경로를 파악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못 올라가나? 어. 아, 올라가면 안 될 것 같다. 피할 수가 없을 것 같다. 아, 저쪽에 계신 분들 오면 어떡해. 저쪽에 계신 분들 어떡해. 아, 엎드릴 수도 없어. 다쳐가지고. 어, 이분들은 쌩쌩한데. 안 돼! 태풍 온다! 도망가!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우와, 어떡해. 안 돼! 엎드려! 어. 결국 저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됐나 볼까요, 한번? 아, 아, 모두가, 모두가 다쳤습니다. 어, 이거 또 오는 것 같아. 어, 이쪽으로 또 오나봐요. 태풍 온다! <laughs> 뭐 어떡하지? 이거 도망갈 데가 없는데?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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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오, 두 번이나 날아갔어. 아, 이 태풍의 강력함. 자, 다시 한번 도전. 뭐야, 바로 옆으로 떨어졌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소리가 너무 가까워지는 거, 일로 오는 것 같은데? 일로 오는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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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로 오는 것 같은데? 우와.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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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어... 아쉽지만 모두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어, 태풍이 다 지나갔네요. 어, 제대로 한번 엎드려 보지도 못하고, 우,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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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자, 한 번만 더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아, 역시 태풍은 무섭습니다. 이번에는, 아, 어, 요거 재밌겠다. 어, 요것도 재밌겠는데? 과연 어느 쪽에 투표를 더 많이 받을 것인가?
와, 여기는 바다도 있고 도로도 있고 산도 있어서 열심히 도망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이번에는 한번 또 한번 살아남아 보도록 해볼게요. 음, 뭔가 저 등대는 안전해 보이지 않고요. 음, 아, 이 집안에 있어도 이게 태풍이 들이닥치면 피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생겼는지 일단 구조를 한번 많이 봐둡시다. 자, 이 집들을 지나고 나면, 음, 저 위쪽으로, 아, 이렇게. 아, 여기 대피소는 없네요. 따로. 아쉽게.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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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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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 공사장인데 이거 다 날아다닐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위험한데, 이거. 어? 음, 여기도 집, 집이 또 있고. 여기도 집이 있고. 음, 어디 위에 올라가는 건 너무 위험하고요. 음, 여기 주차장도 있고. 저기 위에 공원도 있고. 오, 어두워지기 시작했어. 어떡하지? 얘들아, 뭐가 올 건가 봐. 음, 여기 친구들이 많이 여기 이쪽에 있네. 음, 높은 데서 일단 바라보고 있어야겠다. 자, 뉴스 속보입니다. 뉴스 속보입니다. 자, 태풍이 어딘가에서 나타날 거예요, 여러분. 어, 저쪽에서 온다. 어, 태풍의 방향을 알 수가 없어. 어, 어디로 도망가야 돼? 어머, 날아다니기 시작했는데. 아, 저는 이렇게 삥 돌아서, 오, 저기 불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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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렀어요, 불렀어. 어, 사람들 도우러 가요, 가야 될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어, 태풍이 이쪽으로 오는 건 아니겠지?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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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안 돼, 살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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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네이도가 일로 오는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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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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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디, 어디? 아, 이리 오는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어디? 아, 저로 갔다. 오, 오, 태풍이 너무 빨라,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어, 일단 좀 멀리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조심해야 돼. 한 대에서 못 떨어진다. 아, 누가. 아, 여기도 너무 위험한데. 이쪽으로 오면 어떻게 피할 수가 없는데. 어, 야, 불이야, 불, 불, 불. 갈 데가 없어, 어떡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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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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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와, 날렸다, 날렸어.
어, 어, 위험하대, 위험하대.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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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저 위로 도망가겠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뭐 날라온다. 도망가, 도망가. 우와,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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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안 돼, 같이 안 돼. 우. 어, 이 태풍이 우리를 모두 다 삼키려고 하나봐요. 어, 네, 왼쪽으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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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서워. 너 오래 살아남았는데 결국은 이렇게 됐네요. 어, 아쉽다. 오래 살아남았는데 다시 돌아가보자. 어떻게 됐나. 와, 또 오는 거야 이거? 바깥쪽으로 오고 있잖아 얘들아. 도망가. 너 벌써 너 어떡하려고. 어, 어, 너 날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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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 어, 어, 너무 무섭네요. 그래도 이번에 오래 살아남았는데, 어, 아쉽네요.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어, 최선을 다했는데 태풍이 너무 무서웠어요. 자, 이렇게 토네이도에서 살아남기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다음에 한번 기회가 있으시면 한번 해보시면 꽤 재밌는 게임인 것 같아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